문재인 후보 아들 준용 씨의 특혜 취업 의혹이 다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 취업이 문 후보가 시켜서 한 일이라는 새로운 주장이 나온 건데요. 민주당 측은 흑색 선전이라고 반발했습니다. 류병수 기자입니다.
국민의당은 고용정보원 특혜 취업 의혹이 제기된 문재인 후보 아들 준용 씨에 대한 육성 증언이라며 음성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이력서만 내면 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준용 씨의 파슨스 디자인스쿨 동료가 준용 씨로부터 직접 들은 내용이라고 안 후보 측은 설명했습니다.
아빠가 얘기를 해서 어디에 이력서만 내면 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아빠가 하란 대로 해서 했었던 걸로 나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 그리고 그렇게 소문이 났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어.
문 후보가 아들의 취업에 적극 개입했고 준용 씨가 파슨스 진학을 위한 경력 쌓기용으로 고용정보원에 특혜 취업했던 것이 확인됐다고 국민의당은 주장했습니다.
그냥 아빠 친구 회사쯤으로 여겼어. 아타는 사람이 그런 데를 왜 다니냐고, 미쳤냐고 준용 씨가 직접 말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공공기관의 인사서류 영구 보존 등 이른바 문준용 방지법을 발의한 자유한국당도 공세에 나섰습니다.
청년들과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고 후보직을 사퇴하는 것이 최소한의 도리일 것입니다.
문 후보 측은 악의적인 흑색 선전이라고 강력 반발했습니다.
익명 뒤에 숨은 관계자를 동원해서 허무맹랑한 허위 사실을 쏟아냈습니다. 범죄에 가까운 행위임을 아셔야 합니다.
또 지라시 수준의 주장을 하고 있다며 홍준표, 안철수 후보의 지라시 연대라고 비판했습니다.
문재인 후보 측이 얼마 전 장애인 주차구역에 선거 차량을 불법으로 주차했다가 사과를 한 일이 있는데요. 중앙선을 침범해 운행하며 경찰에 도움받은 일이 또 알려져 이번에는 황제 의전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경재 기자입니다.
지난 1일 서울 여의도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 문재인 후보가 탄 차를 포함해 수행 차량 6대가 경찰의 도움을 받으며 중앙선을 넘어 유턴합니다. 이 사이 다른 차량은 옴짤달싹 못하고 문 후보 측 차량이 지나가길 기다립니다. 유턴 지점은 불과 10여 미터 앞에 있었습니다. 교통 통제를 하려면 관할 영등포경찰서가 서울지방경찰청에 보고를 했어야 하는데 보고 없이 통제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자유한국당과 국민의당은 시민의 불편은 아랑곳하지 않는 황제 의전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문 후보 측은 비상 상황이 아니었다면 잘못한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문 후보 측 차량으로 인한 구설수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앞서 지난달 20일 문 후보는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열린 강원대 백령 아트센터를 찾았습니다.
당시 문 후보는 단상에 올라 장애인 권익 증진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문 후보 측 차량들이 주차한 곳은 장애인 주차구역이었습니다. 비판이 잇따르자 문 후보 측은 장애인 운전자에게 불편을 끼쳤다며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했습니다.
미국 하원이 북한 김정은 정권의 자금줄을 옥죄는 초강력 대북제재법을 통과시켰습니다. 북한의 달러 유입 경로를 완전히 차단해서 경제적으로 고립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워싱턴 박승진 특파원입니다.
찬성 419, 반대 1표. 공화 민주 양당이 초당적으로 발의한 새 대북 제재 법안은 압도적으로 처리됐습니다. 법안은 북한의 군사와 경제의 생명줄인 원유, 석유 제품 수입을 봉쇄하고 국외 노동자 고용을 금지했습니다. 북한의 선박 운항 금지, 또 온라인 상품 거래와 도박 사이트 차단도 포함됐습니다. 북한의 선박과 항공기, 또 화물 등을 충분히 검사하지 않은 국가의 선박도 제재하기로 했습니다. 중국, 러시아 등 북한의 달러 유입 경로를 차단해서 핵개발 자금을 틀어막겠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The regime is in need of hard currency in order to pay for their very expensive nuclear weapons program.
국제적 북한 고립 작전도 본격화됐습니다. 틸러슨 국무장관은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 외교장관들을 만나 북한과의 외교관계를 최소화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 북한의 돈 세탁과 밀수 단속, 합법을 가장한 북한 사업체 조사도 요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만난 호주 총리도 나섰습니다.
Today, together, we condemn and we resist North Korea's reckless provocation.
이런 가운데 미 의회 조사국은 북한이 계속 탄도미사일 발사 시험을 하는 것은 사드 등 미사일 방어 체계를 무력화하기 위한 것이며 일정 부분 성과를 거뒀다고 평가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박승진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에도 북한 김정은은 서해 최전방 부대를 찾아 적의 척추뼈를 분질러야 한다며 노골적인 대남 위협을 했습니다. 북한은 또 한미 당국이 최고 수뇌부 테러를 시도하려 했다며 보복하겠다고 으름장을 놨습니다. 구경근 기자입니다.
김정은이 병사들의 환호를 받으며 부대 안에 들어섭니다. 감시 초소를 찾아 망원경으로 연평도의 우리 군사시설을 둘러봅니다. 김정은이 어제 소형 선박을 타고 북측 서해 최전방인 장재도와 무도의 군부대를 시찰했습니다. 두 섬은 수도권을 겨냥한 방사포와 해안포가 집결한 곳으로 특히 무도에는 지난 2010년 우리 연평도를 포격한 부대가 주둔해 있습니다.
오르게 된다고 하시며 모든 군인들을 모적의 자주적 군의병을 발기하시고 사격장들까지 나가시어 각종 사격 훈련들을
김정은은 우리 해병대의 전력을 보고받은 뒤 연평도 포격 도발을 상기시키며 정전 이후 가장 통쾌한 싸움이자 길이 빛날 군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시었으니 그 어떤 외성 병력에도 끄 등돌지 않는 선군의 의지가 병사들이 지켜선.
그러면서 화력 타격 계획으로 명령을 내리면 적의 척추뼈를 완전히 분질러야 한다고 위협했습니다.
김정은의 서해 최전방 부대 시찰은 지난해 11월 이후 6개월 만입니다. 폼페오 미 CIA 국장의 연평도 방문, 해병대 서북도서 사령부의 대비태세 점검에 맞서 긴장감을 끌어올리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 국가보위성은 한미 정보당국이 러시아 북한 노동자를 매수해 최고 수뇌부를 겨냥한 생화학 테러를 기도하려 했다며 즉각 보복에 나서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우리식의 반테러 타격전은 즉시 다발적으로 강도 높이 개시될 것이다.
또 한미 연합훈련을 비난하며 대미 항전 의지도 거듭 다짐했습니다.
세월호 현장 수습본부는 오늘 오전 유실방지 울타리가 쳐진 맹골수도 세월호 침몰 해역을 수중수색하던 중에 사람 뼈로 추정되는 뼈 한 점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장 수습본부는 육안 감식 결과로는 사람의 정강이 뼈로 추정된다면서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정밀 감식을 의뢰했으며 DNA 분석에 한 달가량 소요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의 딸 유담 씨가 시민들과 사진 촬영을 하다 성추행을 당했는데 이 범인을 잡고 보니 정신장애가 있는 30대 남성이었습니다. 사법시험 존치를 요구하며 한강 다리 위에 올라갔던 고시생은 기회의 사다리를 주장했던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의 전화를 받고 25시간 만에 내려왔습니다. 정동훈 기자입니다.
어제 오후 서울 홍익대학교 앞 아버지 지원 유세에 나선 유승민 후보의 딸 유담 씨가 시민들과 사진을 찍습니다. 반팔 차림의 한 남성은 순서가 되자 캠프 관계자에게 휴대전화를 건네고 포즈를 취합니다. 그런데 이 남성은 한쪽 팔로 유 씨의 목덜미를 감싸 안고 혀를 내밀어 유 씨 얼굴에 들이대기까지 합니다. 이 장면은 인터넷을 통해 삽시간에 퍼졌고 유 씨 측은 이 남성을 성추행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범행 하루 만에 경찰에 붙잡힌 남성은 특별한 직업이 없는 정신장애 상급의 30살 이모 씨. 이 씨는 장난삼아 한 것이라며 문제의 사진을 인터넷에 올리지는 않았다고 했습니다.
짓궂은 장난이었습니다.
유담 씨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경찰은 이 씨를 강제추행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17m 높이의 서울 양화대교 아치형 구조물 꼭대기에 한 남성이 위태롭게 누워 있습니다. 사법시험 폐지에 반대하는 고시생 모임 대표인 39살 이모 씨. 어제 오후 4시 구조물 위에 올라간 뒤 대선 후보들에게 사법시험을 3, 4년만이라도 더 시행해달라며 농성을 벌인 겁니다.
로스쿨에 갈 수 없는 서민들을 위해서 공정한 사법시험이 존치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선 후보 중 자유한국당 홍준표 후보가 양화대교를 찾았고 이 씨에게 사법시험 존치를 약속했습니다.
4년 유예가 아니고 아예 고시제도를 부활시켜 줄 테니까 내가 책임질 테니까 내려오세요. 다 칩니다.
이 씨는 홍 후보와의 통화 후 25시간 만에 구조물에서 내려왔습니다.
1,000만 명 넘게 참여해 26%가 넘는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유권자 4명 중 1명은 이미 투표를 마친 건데요. 이번 대선에 대한 뜨거운 관심이 보입니다. 첫 소식 박세함 기자입니다.
사전투표 마지막 날 인천공항과 서울역 사전투표소에는 여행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처음 하는 투표인데 남자친구랑 서울 놀러 왔다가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서울역 잠깐 들렸습니다.
대통령 투표는 많이 했는데 사전투표는 처음이에요. 그리고 좋은 대통령 뽑기 위해서 왔어요.
이틀간 치러진 19대 대통령 선거 사전투표율은 26.06%. 전국 유권자 4,247만여 명 중 1,107만 2,310명이 미리 투표를 한 것입니다. 20대 총선 투표율인 12.19%보다 2.14배, 2014년 지방선거보다 2.27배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사전투표제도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 시행되는 것입니다.
지역별로는 세종시의 투표율이 34.48%로 제일 높았고 전남과 광주, 전북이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대구가 22.28%로 가장 낮았고 부산과 제주도 각각 23.19%, 22.43%로 저조한 참여율을 보였습니다.